성산 이씨 정은공파 35세, 그리고 뭐 가족 납골당 묘 뭐 이렇게 써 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비석, 그리고 조위에 때부터 해가지고 이제 예, 다 모아 놓은 거예요. 6대주까지가 있나? 앞 할아버지 때부터 위에 3대니까 할아버지 내한테 아버지, 어머니, 아버지, 할아버지, 증조부, 고조부, 하여튼 고조, 하여튼 5대조, 6대주까지 올라가요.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5개. 요거는 이제 미리 묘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작은 할아버지 거. 그렇습니다. 오늘 아버지 좀 뵙고 가겠습니다. 그러면 뿅. 아, 이게 뭐야. 감나무가 제법 많이 자랐네. 저 앞에 저거는 뭐고? 저 뭐고? 또 콩나무 심어놨나 할아버지. 아, 진짜 못 말린다, 못 말려. 아이고, 참말로. 우리 작은 할아버지 댁네네. 수영이, 수비, 혜림이, 선우, 지우. 맞네. 야, 이거 아참은 그냥 골로 가는데. 야, 완전 오석기지네. 이러 6.25 전쟁 나도 전쟁 난지도 몰랐지. 아이고 씨. 그거 아십니까? 저희 동네가 6.25 전쟁 났을 때 저쪽 안에 돌 있는데 그거 어디에 숨어 있었대요. 근데 여는 인민군이고 나발이고 아무도 없었답니다. 못 들어왔지. 구미에서부터 막혔으니까. 칠곡에서. 그마이 동네가 안에 너무 골짜기 깊이 들어가 있어서 저희 집이 길이 끊겨요. 여기서 다른 데로 나가려면 다시 돌아가야 돼. 구미로 연결이 안 돼. 아, 이제 내려오는 길 생각났다. 아, 씨. 올라갈 땐 졸라 빡세더니 내려오는 건 뭐야.
아, 돌 한 번 잘못 받으면 그냥 골로 떨어진다, 골로 떨어져 진짜. 저분은 외집분이신가 아니면 우리 일가신가 모르겠네. 여기가 집성촌인데. 아, 덥다 더워. 집 참 이쁘네.
그럼 이만 사요나라.